자, 무과금 파이터 지금 이 계정의 상태가 어떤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제 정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지금 현재 모험 등급은 오십 레벨을 찍었습니다. 월드 레벨을 칠 레벨까지 찍어놨고요. 이 계정을 제가 언제 시작을 했냐면 삼월 오일에 시작을 했거든요. 네, 지금 일자가 이제 이십육 일이에요. 지금 현재 이제 만개 파티 쭉 사용해가지고 어, 스토리랑 이제 월드 같은 거 다 진행을 했고, 맵들도 보시면은 웬만한 거는 다 밀어놨습니다. 이제 오 점 오 버전에 신규로 생긴 지역은 아직 못 밀었는데 오치카나타나 뭐 사막 이런 쪽은 웬만하면 다 밀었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사실상 이 계정이 지금 메인 딜러가 없습니다. 캐릭터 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인 딜러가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현재 오 점 오 버전에 새로 나오는 이 바레사를 뽑기 위해서 무과금으로 가챠 재화를 이 정도 모아놨습니다. <laughs> 지금 전반적으로 푸리나까지 가챠를 해가지고 한 팔십 몇 뽑 한 것 같은데 그거 제외하고도 이 정도 모입니다. 지금 두 가지 숙제가 있어요. 두 가지 숙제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일단 아까 말한 메인 딜러 부재, 바레사를 결국에 뽑아가지고 메인 딜러 써야 된다는 것, 이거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문제는 뭐냐, 행추를 뽑아야 됩니다. 지금 만개 파티인데 푸리나를 물로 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상점에 더스트라이트로 행추를 팔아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찝어가야 되는데 바레사가 안 나오면 뒤얽힌 인연을 사야 됩니다. 이게 지금 완전 딜레마예요. 뭐 그냥 데이아 키워가지고 불파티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 지금 나선이 불을 못 써요. 십이 층 전반이 불꽃 봉독자가 나오고요. 대영혼의 화신이라고 장렬이 붙어 있습니다. 불 쓰지 말라는 거죠. 삼 번 방 보면 용암철갑제왕, 용암현상 연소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너네 불 쓰지 마라 이렇게 전반부에 선언을 해놨어요. 그럼 두 번째 방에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반영구제어 매트릭스 쓰지 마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번 나선이 불고로시가 진짜 심하다. 그래서 <laughs> 결국 불 캐릭터를 못 쓴다. 행추가 필요하다. 행추가 없으면 너무 힘든 미래가 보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또 행추와 이 푸리나 사이에 그 간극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결국 바레사를 뽑아야 되긴 한다. 이 픽업이 정말 중요해질 것 같은데. 아, 너무 무섭다. 어떡하냐 이거. 가챠 진행이 너무 무서운데. 하... 바레사가 만약에 빨리 나오면은 전무를 가야 됩니다. 왜냐면 무과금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무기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운을 뽑는다라기보다는 전무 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문제가 뭐냐면 이번 전무가 그냥 value가 엄청 높거든요.
요거를 가야 되긴 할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뽑아봐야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슬슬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바레사도 바레사인데 이 사성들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얀사도 그렇고 슈브르즈도 그렇고 일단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해요. 결국 이번 픽업 자체가 되게 건져갈 게 일단 많아서 나와야 될 게 진짜 많습니다. 일단 바레사 먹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해서 바레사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두가자 사성. 뭔가 첫 끝발이 개끝발인데? 뭐 뭔가 좀 기분이 벌써 안 좋은데? 페보활? 캐릭터도 아니라 페보활. 자, 두 번째.
안녕, 난 화기청의 표사야.
가명.
가명이라고 불러줘. 물건 후송하려고?
아, 가명, 씨, 가명 필요 없어!
<laughs> 잘 왔어. 일단 차부터 한잔해.
자, 가명 두 개. <laughs> 자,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 가겠습니다. 뭐, 다 예상 범위 내야. 녹활? 아, 에반데 이거? 지금 유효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잠깐만, 이게 네 번째인가? 오! 가자! 그래! 이거지! 두가! 어? 슈브르즈? 무파이 제발 인생 펴자! 제발! 이번에! <laughs> 이번에 제발! 바레사씨 나와주세요!
안녕, 얀사라고 불러줘.
잠깐만. 슈브르즈? 얀사? 이렇게 딱 빌드업해서 바레사 나오면은 그렇지!
안녕, 난 바레사야.
무파 인생 폈다! 와, 세트 미쳤다. 바레사, 얀사, 슈브르즈. Let's go!
노잼이네요.
응, 꿀잼, 개꿀잼. 바레사가 빨리 떠가지고 지금 거의 최상의 시나리오거든요? 내가 무기 뽑기를 할 줄은 몰랐어. 나 솔직히 오늘 바레사만 뽑고 끝날 줄 알았단 말이야. 씨. 근데 이게 무과금인데 무기 뽑기가 사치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무기 뽑기가 마냥 손해가 아닌 게, 일단 무과금이 제일 모자란 것 중 하나가 제가 하면서 느낀 건 무기가 진짜 모자라요. 그래서 무기 뽑는 게 나쁘지 않아요. 더군다나 무기 천장이 하나가 줄었기 때문에 이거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무기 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나는 마음. 정말 빛나면 좋겠다. 아! 내 무섭다. 아, 근데 여기서 재래검이나 페보검 같은 거 하나만 떠줘도 진짜 인생 피는데. 수학의 갈고리, 이게 그 가명 전무라고 했나? 거의? 자, 두 번째.
골검. 자, 세 번째. 와, 그렇지! 인생 핀다 무파이! 자, 간다, 슛! 야호! 아, 여러분들 근데 무과금 컨텐츠 망했다 이런 얘기는 솔직히 좀 아닌 게, 무과금으로 열심히 모아가지고 열심히 뽑은 거야. 이게 솔직히 운이 좋은 건 맞는데 여러분이라고 운이 안 좋을 리는 없잖아요. 여러분도 이런 게 옵니다. 언젠간. 결국 가차는 평균 회귀! 와, 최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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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나리오인데요?
진짜 배가 너무 아파요.
<laughs> 그러면 한운까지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발에서 일 돌 보는 거보다 그냥 한운 명함 보는 게 훨씬 더 깔끔해. 이게 지금 후반에 실로닌 보는 게 낫지 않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보다 일단 사성 라인업이 지금 좋아서 사성 라인업 지르고 한운 픽돌 나오면은 실로닌 그냥 확정 천장 먹으면 되고요. 한운 나오면 그냥 그때 가서 실로닌 준비하면 돼. 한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화인가? 얀사님 어디 가셨어요? 잠깐만, 슈브 몇 돌이야? 와, 진짜 풀돌했네? 나 본캐도 슈브 풀돌이 아닌데 이게
우우 백사십 번 명전에 사성풀돌 반천 우우우 쓰레기 우우우.
<laughs> 파멸적이긴 하네, 워딩이. 이게 아마 반천장인 것 같은데 모아왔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뽑 슛! 아, 반천장! 씨. 자, 가명.
왜 이런 모습은 처음이라 못 알아보는 것이냐?
와! 와, 오늘 가차 미쳤다.
이 몸은 너무 많이 알려.
바레사에다가 바레사 전무, 거기다가 한운까지 뽑았어? 근데 슈브 풀돌까지 됐어? 와, 미쳤다. 이건, 이건 진짜 근데 미치긴 했다. 아, 이거는 근데 사기를 적당히 쳤어야 되는데 사기를 너무 쳤는데? 아, 근데 이게 또 문제가 생겼어. 이거 육성 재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와, 이거 갑자기 키울 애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게 육성 재화가 감당이 안 되는데? 아, 이게 기존에 키워놓은 캐릭터들이 아무 쓸모가 없어졌다는 게 너무 슬프다. 결국에는 가차 한 방에 파티풀이 다 뒤집어 엎어졌어. 바레사 뽑았고, 바레사 전무 뽑았고, 그 다음에 한운 뽑았고, 그 다음에 슈브르즈 육 돌까지 딱 완성을 했거든요.
자, 정말 믿기지 않는 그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육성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캐릭터 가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좀 접어둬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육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계속 육성 진행해가지고 캐릭터 키워서 나선 비경 도전하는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단지 문제는 재화가 어느 정도까지 버텨줄지를 모르겠다. 구십 레벨 찍어야 될 애들도 많고, 어, 스킬도 찍어야 되는 게 많은데 이게 주보 특성상 주보 재료가 나오는 게 한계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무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과금 파이터는 행복한 날이었다.